젊은 분들에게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한 30대 신혼부부 분들에게 이제 아파트 추천을 해드리다 보면 대부분은 2호선 역세권을 선호하거든요. 아니면은 이제 학군지가 있는 이제 명륜동 라인이나 사직동 라인을 가장 많이 선호합니다. 그런데 이제 반갑습니다. 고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산 6억대 아파트, 내 집 마련하기 좋거나 투자하기 좋은 아파트 살펴보겠습니다. 자, 저희 방송을 꾸준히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네이버 매물 전체를 뽑아와서 여기서 좋은 거를 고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놓치지 않고 가장 효율적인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상승장이 오면 아파트 가격이 오르기 때문에 내가 산 가격 대비 오르는 거는 누구나 어떻게 보면 가져갈 수 있단 말이죠. 근데 고대장의 도움을 받으면 누군가는 같은 돈 대비 1억이 오른다면 1억 5천이 오를 수 있고 2억이 오를 수 있는 아파트를 찾아가는 게 이 고대장의 능력인 거죠. 자, 그래서 이 데이터를 통해서 보면 이런 걸 놓치지 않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끝까지 집중해서 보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는 대연자이 아파트입니다. 대연자이 26평이고요. A타입. 네. 그리고 매매가는 6억 3천, 꽤 올랐죠. 꽤 올랐고 KB 시세는 5억 9천입니다. 그리고 전세 가격은 KB 시세를 이야기 드리는 이유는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대출할 때는 KB 시세를 참고로 하고요. 두 번째는 KB 시세 대비 매매가가 올랐다는 거는 최근에 가격이 조금 올랐구나, 이래 볼 수 있습니다. 자, 전세는 3억 9천. 그리고 전고점 지수입니다. 이제 물론 전고점 거래가를 보면 한 8억대까지 왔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전고점 지수 대비, 전고점 지수는 이제 7억 3천이고요. 한 17% 정도 하락입니다. 그래서 조금 반등했습니다. 네. 그리고 전 저점이 5억대까지 갔었죠. 5억 3천까지 갔던 게 이제 18% 정도 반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갭 투자 시에는 2억 4천만 원이 필요하고요. 예상 수익률은 1억 정도, 기대 수익은 1억 정도 된다. 그래서 투자금 대비 수익률은 한 40% 정도 됩니다. 그리고 60% 대출일 때는 돈이 더 많이 필요하네요. 2억 7천5백, 예상 수익률은 44%. 그 다음에 필요 금액은 70% 대출일 때는 2억 1천 정도, 그리고 예상 수익률은 54%입니다. 자, 여기서 여기는 투자금액 2억 4천 투자해서 같은 수익을 보는데 44%고, 여기는 투자금이 좀 더 높은데 44%인 이유는 이자와 월세를 대비해서 넣어서 그렇습니다. 네. 자, 다음 대연자이 같은 경우에는 저희도 많이 이렇게 상담을 했는데 비역세권 아파트 중에 가장 좋아하는 아파트인 것 같아요. 젊은 분들에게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면 한 30대 신혼부부 분들에게 이제 아파트 추천을 해드리다 보면 대부분은 2호선 역세권을 선호하거든요. 아니면은 이제 학군지가 있는 이제 명륜동 라인이나 사직동 라인을 가장 많이 선호합니다. 그런데 이제 비역세권인데 괜찮아요 했을 때는 아, 역세권이면 좋겠는데요 하는데 대연자이를 이야기하면 거기는 괜찮아요. 이런 아파트가 대표적인 게 여기 대연자이입니다. 그래서 대연자이는 대연동에서 이제 top4 안에 들어갔던 아파트입니다. 대연동의 이제 서밋이나 이거를 제외하면 이거는 조금 다른 층이죠. 그래서 제외하면 대연 힐스테이트 푸르지오가 제일 비쌌던 아파트고 1등, 그 다음에 2등이 대연 SK뷰 힐스, 이게 2등이었고요. 3등이 대연자이입니다. 3등이 이제 대연자이, 4등이 이제 대연 롯데캐슬 레전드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대연 DIL이 들어오면 얘는 어느 정도가 되냐 봤을 때 저는 한 대연 SK뷰 2등과 거의 비슷하게 가지 않을까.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입지빨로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입주해서 또 나와봐야 좀 더 정확히는 나올 거예요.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예, 여기서 이제 대연자이가 대연동의 선호도가 높다 보니까 실수요자들의 선호도가 높다 보니 34평이 좀 많이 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덩달아 같이 이제 견인을 받아서 갈 수 있는 아파트가 요 25평 아파트입니다. 자, 다음. 저는 부산 분들은 입지를 높여서 25평을 가는 것보다는 웬만하면 그냥 34평을 가는 게 좀 더 수익성은 좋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대연 더샵을 연산 더샵을 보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이제 5억대 아파트로 해서 5구 타입을 추천드렸는데 34평 또한 현재는 또 괜찮은 타이밍이 왔습니다. 이 아파트도 이제 연양라인이 개발됨에 따라서 많이 안 빠졌었어요. 그리고 연양라인이 이제 부산이 반등을 하면서 연양라인도 같이 이렇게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일부 조금 오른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런데 이제 최근에는 이 학원가, 사직동의 학원가 라인, 사직롯데라든지 거제리에 있는 레이카운티가 너무 많이 가격이 올라가면서 이제 가파르게 지금 가고 있죠. 그러면서 상대적으로 다시 이 연제구 라인이 좀 저평가되어 있다 봐지고요. 그러면 여기에 연산동에 있는 연산 더샵이 다시 한번 순서가 왔다 생각이 듭니다. 이 아파트도 장점이 많죠. 초등학교도 조금 고바이지만 초등학교도 가까이 있고 이마트도 있고 역세권도 있고 브랜드에다가 세대수도 1000세대 대단지고 아직까지 연식도 이제 7년차로 해서 준신축 아파트고, 예, 요것 또한 실수요자들, 투자자들이 같이 좋아하는 아파트입니다. 예. 자, 다음 또 보겠습니다. 자, 명륜 2차 아이파크 1단지입니다. 자, 자, 명륜 2차 아이파크. 자, 명륜 2차 아이파크는 지하철에서 거리는 조금 있습니다. 네, 그래도 여기 명륜동 학원가를 이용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 초등학교를 바로 끼고 있는 게 또 큰 장점입니다. 그리고 여기 동네 사적공원 대강 로제비앙이 29년도에 8억대에서 뒤를 확실히 받쳐주고 있단 말이죠. 예, 그러면 이 아파트는 당연히 이제 연식이나 단지로 보면 이제 대강 로제비앙이지만 입지적 측면에서 보면 교동초등학교를 딱 노른자를 품은 것처럼 알을 품은 것처럼 딱 품고 있기 때문에 학부모 입장에서는 이 아파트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강한 끌 수밖에 없는 강한 장점이 있는 게 가장 크거든요. 예, 이래 봤을 때 저는 가성비로서 조금 올랐지만 여전히 투자 가치가 있는 거는 명륜 2차 아이파크 1단지로 보입니다. 자, 이거 34평이면 평수도 좋고 딱 좋아 보여요. 그리고 여기서 데이터로 봤을 때는 C타입이 조금 저평가로 보입니다. 투자 금액은, 매매 금액은 6억 후반입니다. 6억 중후반. 그래서 6억 8천이고 KB 시세는 6억 4천. 그럼 전세가가 표시가 안 돼 있네요. 전세를 만약에 넣어주면, 자, 한번 전세 매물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그만큼 실수요자가 좋아한다는 뜻입니다. 와, 전세 4억 5천. 자, 전세 4억 5천이면 투자 금액이 2억대로 가능합니다. 2억 초반으로 가능하고, 그 다음에 고점 대비 하락률이 26%. 아직까지는 좀 괜찮습니다. 저점 대비 상승률은 13%. 그 다음에 갭 투자 시에는 2억 3천만 원이 필요하고요. 예상 수익률이 좀 낮게 나오네요. 26% 정도. 예. 근데 이것보다는 저는 더 상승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 다음에 60% 대출일 때 수익률이 좀 더 높게 나오고요. 아, 이게 변동이 됐었어야 되는데 적용이 안 돼서 그렇습니다. 아마 수익률이 제가 봤을 때는 한 50%가량 이렇게 나옵니다. 제가 이제 데이터가 무거워서 그대로 복사를 하다 보니까 데이터가 반영이 안 돼서 그렇습니다. 아마 예상 수익률은 이제 거의 50%대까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60% 대출해서 샀을 때는 내 돈이 거의 3억 가까이 2억 9,600이 필요하고 예상 수익률 48%. 훨씬 높게 나오겠네요. 갭 투자가 훨씬 좋겠습니다. 자, 70% 대출일 때는 2억 3천이 필요하고 59%. 그러면 거의 이거 60% 가까이 수익률이 나오겠네요. 왜냐면 2억 3천 투자해서 59% 수익이니까 2억 3천 투자하고 이자가 안 나가니까 갭 투자는 요때 26%는 좀 작은 것 같고 거의 한 50% 후반이나 60% 초반 이렇게 수익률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일부 올랐지만 여전히 투자로서도 매력 있어 보입니다. 자, 다음은 거제 센트럴자이입니다. 자, 자, 거제 센트럴자이가 이제 지도로 보면 좀 나홀로 아파트처럼 이래 있습니다. 여기에 법원이 있고 교대가 있고 이러다 보니까 아파트가 들어올 자리가 잘 없죠. 그런데 조금만 걸어가면 지금 내륙에서 가장 잘 나가는 아파트가 레이카운티예요. 거의 이제 전고점 육박했고 조만간 전고점을 돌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요 학원가가 홈타운으로부터 해서 요렇게 학원가가 잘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요렇게 T존처럼 형성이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조금만 걸어가면 법원 검찰청이 있고 학원가 있고, 그 다음에 학교 많이 끼고 있고, 그 다음에 1호선, 그 다음에 3호선, 그 다음 동해선, 이 트리플 역세권으로 이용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여기 34평이 거의 한 8억 가까이 되거든요. 7억 후반에서 8억 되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이제 내가 평수를 낮춰서 29평을 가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 자, 오늘까지 봤던 아파트 중에서는 수익률이 가장 높게 나옵니다. 자, 다음. 자, 그 다음은 이제 시청역 비스타동원 35평입니다. 자, 아파트가 좋은 거는 거제 센트럴자이가 더 좋아요. 그런데 이제 여기 34평은 이제 비싸니까 이제 여기 시청역 비스타 동원이 30평대 중에서는 좀 덜 오른 걸로 나옵니다. 예. 아무래도 이 과거에 연양 라인이 개발 중일 때는 1호선 끼고 있는 시청역 비스타 동원이나 3호선 역세권의 연선초등학교를 끼고 있는 연제 롯데캐슬 데시앙이 주목을 받았는데, 이제 연양 라인이 이제 입주를 하면서 사람들의 관심이 여기로 쏠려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게 계속 되진 않는단 말이에요. 어느 정도 가격 차이가 벌어지면 이제 사람들은 다시 눈을 연제 롯데캐슬 데시앙이나 요 시청역 비스타 동원으로 눈을 돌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다른 어설픈 주상복합을 보는 것보다는 저는 여기 시청역 비스타 동원을 보는 게 가장 좋아 보이고요. 지금 데이터로 봤을 때 투자금 대비 수익률이 괜찮은 거는 여기 시청역 비스타 동원이 좋아 보입니다. 네. 자, 매매가는 6억 5천. 그 다음에 전세가가 높네요. 한 4억 4천이고 전세가율이 상당히 높게 나옵니다. 그리고 전고점 대비 전고점이 8억 5천 대비 하락률은 한 31% 정도. 네. 그 다음에 갭 투자 시에는 한 2억 정도 이래 필요하고요. 예상 수익률은 95%대. 와, 수익률 진짜 높습니다. 다음으로 60% 대출일 때는 오히려 대출보다는 갭 투자가 유리해 보입니다. 자, 60% 대출일 때는 2억 7천이 필요하고 예상 수익률이 80%대. 이것도 좋은 겁니다. 그리고 70% 대출일 때는 예상 투자 금액이 한 2억 900, 그 다음에 예상 수익률은 100%가 조금 넘어갑니다. 네. 자, 다음 몸테크하기 좋은 아파트가 나왔습니다. 우동롯데입니다. 우동롯데.
해운대의 우동 롯데 아파트고요. 요거는 이제 동백역을 기준으로 있는 아파트들 중에서 대지 지분이 상당히 높은 아파트예요. 그래서 과거에 이제 재건축 호재가 있었던 아파트고 불경기가 오면서 조금 꺼졌다가 다시 부산의 경기가 조금 살아나면서 다시 오르고 있습니다. 역시 보세요. 딱 바닥 찍고 바닥 찍을 때는 한없이 빠지더니 딱 반등하기 시작하니까 이 기울기 보세요. 제2자 반등처럼 올라가고 있어요. 예, 아마 매물이 많지는 않을 겁니다. 자, 그래서 재건축 및 우동이라는 입지를 가져가고 싶다. 호재 플러스 입지를 가져가고 싶다면 우동 롯데를 보시면 됩니다. 네. 지금 가격을 보면 일부 올랐지만 여전히 상승 에너지는 남아있다 봐지고요. 가격은 시청역 비스타 동원이랑 거의 비슷하네요. 6억 5천. 그 다음에 확실히 구축이라서 전세가가 쌉니다. 예, 갭 투자 시에는 오히려 시청역 비스타 동원이 좋아 보이고 대출 끼고 산다든지 내 집 마련으로 실거주로 본다 하면 몸테크로 좋아 보입니다. 자, 전고점 지수는 8억 9천5백까지 갔었고 지금 6억 5천이라 하더라도 전고점 대비 하락률은 38%로 아직까지 많이 빠져 있습니다. 우리 과거를 생각하지 마시고 앞으로 나의 투자금 대비 수익률을 생각한다면 오히려 괜찮아 보입니다. 네, 자, 그 다음에 갭은 갭 차이가 많이 나요. 3억 7천. 그래서 갭 투자로 3억 7천으로 여기 보기에는 좀 아깝습니다. 예, 아깝고 수익률이 나쁜 거는 아니에요. 그래도 더 좋은 게 있기 때문에 좀 아깝고요. 부산이 지금 전세는 아니라서 전세가가 가파르게 오르다 보니까 갭 투자하기 좋은 아파트들이 너무 많아졌습니다. 네, 그래서 갭 투자로는 좀 안 맞고 대출 끼고 투자하거나 내 집 마련으로 보기에 가장 좋아 보입니다. 자, 다음 이제 명지더샵. 명지더샵입니다. 자, 명지더샵은 지난 시간에 이제 5억대도 같이 봤던 아파트인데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여기 국제학교의 호재를 같이 가져갈 수 있고 에코델타시티가 들어온다 하더라도 방어도 할 수 있는 이런 좋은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명지더샵 2, 3단지는 저는 입지를 본다, 인프라를 본다면 이제 에코델타시티도 괜찮지만 에코델타시티의 어설픈 걸 갈 바에는 차라리 명지국제신도시의 대장급을 가는 게 저는 좋아 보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물량이 있다 하더라도 내 집 마련으로 갭 투자 시에는 좀 위험할 수 있지만 실거주로 바라보기에는 이제 괜찮아 보입니다. 자, 다음은 LG 메트로시티 1차 4차입니다. 근데 이제 6억대면 40평대를 볼 수가 있어요. 자, 봅시다. 자, 40평대는 30평대보다는 아무래도 조금 늦게 오를 거예요. 30평대가 올라가야 이제 40평대가 그 다음 바톤을 이어서 올라가는데, 여기에 꼭 이제 그 40평대가 필요한 분들은 금액을 낮춰서라도 자녀가 많다든지 큰 평수가 필요한 분들은 여기에 이제 역세권은 아니지만 인프라가 워낙 좋고 학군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초중고가 다 붙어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도 충분히 수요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질문이 있더라고요.
LG 나는 용호동에 살고 싶은데 어머님을 이제 부모님을 이제 여기 LG 메트로시티로 이사 올 때 전세로 오는 게 좋냐 매매로 오는 게 좋냐 이런 질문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매매로 와도 괜찮습니다. 대신에 시간을 한 5년 정도 넉넉하게 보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래서 시간이 좀 지난 후에 수익률이 높을 걸로는 LG 메트로시티입니다. 그래서 오늘 종합해서 보면 신축의 갭 투자를 본다 그러면 시청역 비스타 동원이 좋아 보이고요. 갭 투자 한번 볼까요? 맞네. 자, 갭 투자를 보면 이제 시청역 비스타 동원이 가장 좋아 보이고요. 그 다음에 내가 몸테크를 한다면 우동롯데가 이제 가장 좋아 보이고, 나는 서부산에 살아야 된다. 그러면 명지더샵. 그 다음에 실거주 및 대형 평수가 필요하다. 그러면 LG 메트로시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는 좀 학군이 신경 쓰여 이러면 명륜동 학군이라든지 여기 사직 거제 학군을 본다 하면 거제 센트럴자이나 명륜 2차 아이파크 1단지 이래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나는 남구가 좋아 하면 대연자이, 그 다음에 연양라인 좋아하면 연산 더샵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12,000원 고정 댓글 확인해 주셔서 12,000원짜리 멤버십 가입하시면 고대장이 생각하는 가장 좋은 아파트, 6억대의 가장 좋은 아파트 베스트 5 알려드리겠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